오늘은 그 논산의 딸 해지돼지입니다. 네.
논산의 보배.
논산의 아들, 논산의 딸 선욱이랑 또 아는 사이예요. 저희가 논산 출신이잖아요.
제가 옛날에 관심이 있었는데 잘 안 돼가지고.
무슨 소리야? 너한테 관심이 안 가지.
<laughs>
우리는 그저 친구인 거지.
아,
자, 여러분들 지금 어제 인심이가 술을 잔뜩 취해서 지금 자고 있는데요. 인심이가 사실 그 해지를
왜냐면 또 선욱이는 몇 번 봤지만 인심이는 또 처음 보고, 인심씨라고 해야 될 것 같아. 인심씨는 또 처음 보기 때문에.
인신씨라고 해줘.
아닌 것 같은데.
말이 왜 이렇게 많아요?
나 말이 많아.
<laughs> 아, 누나가 좀 더.
해지돼지, 해지돼지, 우리 모두 이런 컨셉 괜찮지 않아?
아니 잠깐만, 이게 해지돼지가 아니잖아.
이렇게.
하나 둘 셋 하면 텐션업이다. 하나 둘 셋. 텐션. 웃기려는 욕심 좀 버려.
진짜 나도 여잔데 조금 관리 좀 해주지 그래.
아니 어떻게 여자야.
너무 들어오세요.
문이 열리네요. 그대가 들어오죠.
화장실 좀 갔다 올게. 시원해서.
화장실 갑자기?
아, 저 변기 바뀌었어요 지금. 변기가 바뀌어가지고.
괜찮아.
깰 수도 있어.
그러니까 숨 많이 먹은 것 같은데 좀 앉아있다 가자. 얘기 좀 더 가자.
뭔 얘기?
그냥 나 누워 있으면 돼.
응.
또 그냥 발로 건드려요.
다 이쪽으로 갈게. 아니 좋아. 아니 그냥 너무 너무 많이 있으면 돼.
안 될 것 같아.
빨리 해야 돼.
좀 쉬면 안 돼.
깰 것 같은데? 아니 그러니까 왜?
한 시간 좀 줘.
응.
좀 예쁜데?
너 미녀 개그우먼이야?
근데 지금
왜 요즘 얼굴에 부쩍 신경 쓴다?
맞아.
난 신경 많이 써야 돼. 물 좀 나 좀 줄래?
물 달라고?
고민 자고 있는 것 같아.
응.
좀 쉬어야 될 것 같아.
야 근데 깰 것 같은데?
그냥 이렇게 내가 봤을 때
응.
너무 delay 돼.
조금 이따 하면 안 돼?
다 먹었어?
아니야,
빨리 좀 먹어. 물을 왜 이렇게 오래 먹어, 씨.
조금 이따 쉬었다 해도 될 것 같은데. 너무 고민 자고 있어서 미안하다.
해지돼지 텐션 그 유지하셔야 될 것 같은데.
왜 이렇게 텐션이 다운됐어?
좀만 더 줄래?
어?
아, 몸에 연가시 있어요?
어영대시는 것 같아.
이걸 먹어. 아, 왜 그래?
선생님 이따 하면
사실 바로 가야 돼 진짜.
아니.
선생님 이따 해.
가시죠.
응?
가시죠.
왜 이렇게 급해?
가시죠.
옆에만 누워있으면 되는 거지.
네.
살짝 발로
아씨, 야, 미안한데.
지금 너 나한테 미안한 짓 한 거야. 빨리 들어가자. 가자, 가자.
그냥 가서 옆에만 누워있으면 돼.
네.
빨리 들어가도 돼. 그 정도는 안 깨.
점점 더 멀어지나 봐. 웃고 있는 날.
뭐해? 올라가.
이 정도도 괜찮잖아.
한 번만 발로 하고 끝. 놀래는 거 리액션. 혜지야, 놀래는 거 하는 거. 문 열어놓게 빨리. 문 열어놓게 빨리 올라가. 발로 차라고. 아니 저길 보고 차야지. 야, 어딜 차?
오 씨발 누구세요?
안녕하세요.
오 이진이요. 아니 안녕하세요.
놀랬지 너
오 여기 여기
20시 만나러.
인심이의 이상형을 침대 옆에서 본다면 인심이의 반응은?
20시 만나러.
어 진짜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이 정도 놀라신 거 맞아?
아.
진짜?
아니 널 진짜 좋아. 내가
아 진짜?
아 진짜 팬이거든요, 인심님.
처음 뵙네요.
아 진짜 아 진짜 팬이에요.
씻고 와, 밥 먹고.
아 맞아. 아 아 예, 제가 술을 많이 먹어가지고.
술 많이 드셨나봐요.
아 진짜 팬입니다. 아 죄송합니다. 제가 빨리 씻고.
이렇게 처음 뵙네요, 그렇죠?
네, 그니까요. 와 진짜. 진짜 죄송합니다, 제가.
아니에요.
아, 빨리 씻고.
되게 아 원래 반응이 원래 이러시구나.
인심이야 좀.
아니 근데 제가 진짜 평소에 너무 팬이었었어가지고 제가 그 성훈이한테도 계속 말했었었거든요.
진짜요? 아 진짜요?
빨리 씻고. 뭐 먹을래?
어? 아무거나 먹어. 짜장면? 저기 또 저기 해장하셔야 되니까.
식사 드셨어요?
네? 아니요, 저 아직 안 먹었어요. 뭐 해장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 그렇죠.
네.
그거 뭐 먹을래요, 그거?
나는 뭐 그냥 알탕 이런 거 좋아.
시원하게.
양치는 화장실 가서 하셔야 또 이렇게 이거 안 혼내? 이런 거 혼내야지.
맞아. 흘려 치아.
양치는 화장실.
아니 널 너무 좋아했어.
아 진짜요?
아,
캐릭터 너무 너무 좋다, 그치? 거의.
와 근데 진짜
아 뭐야.
진짜 영광입니다.
아, 왜 그래 진짜로.
아니 진짜 너무 팬이셔서 진짜.
아니 뭐 악수를.
아 진짜 너무 팬이어가지고 제가. 와, 아니 아 진짜 너무 팬인데 어떡하려고 진짜.
아니,
아 진짜 너무 팬입니다.
해지대지 오이 소박이 몰카.
성공! 하우스 다우스.
야, 잠깐 어디서부터 몰카한 거야?
처음부터 끝까지.
하우스 다우스.
어쩐지.
그래서 오늘 오이 소박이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
오! 어 뭐야?
야 어쩐지 아니 들어갔는데 내가 왜 나왔냐면 내가 너한테 보라는데 네가 안 보는 거야. 가는데 여기가 이렇게 볼록한 거야. 그런 거 약간 좀 알지? 좀 보수적이고. <laughs> 내가 말로 좀 이제 막 그렇게 보면 난 좀 부끄럽거든.
아 쑥스러움이 많은.
아이씨.
말이 존나 많은데 갑자기 여기 문 열자마자.
아니 그래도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서 내가. 아 근데 자꾸 들어가라는 거야. 내가 보라고 했는데도. 부끄러움이 많아. 내가 막 이런 거 해도 부끄러움 진짜 많은 사람이거든.
하우스 다우스. 우리 모두 다 같이 하우스 다우스. 하우스.
그러니까요. 와 진짜.
당신 화장실에서.
가지고 제가 와.
왜 그래 진짜로.
아니 진짜 너무.
오!